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S S22 저렴하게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말씀드리겠다 했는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해 보다가 제가 구입하는 방법대로 개통을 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제가 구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판매자 입장이기 때문에 저렴할 때 구입을 하겠죠. 저는 사실 휴대폰에 그렇게 욕심이 많은 사람은 아닙니다. 최신형 휴대폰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매장을 운영하기 때문에 고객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구입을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사용을 하고 있어야지 고객에게 어필을 할 수 있으니까요. 매장에서 사용하는 휴대폰들은 사전 예약을 해서 구입을 합니다. 빠르게 구입해야 고객들에게 보여주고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요. 통신사 이동을 무조건 합니다. 현재 에스케이텔레콤을 사용하고 있다면 케이티, 엘지 유 플러스로 이동을 하면서 구입을 하고요. 공시지원금 받지 않고 무조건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합니다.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개통을 해야 하기 때문에 공시지원금을 받고 구입을 하면 위약금이 엄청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약정을 적용하고요. 요금제는 삼 개월 후 엘티이로 변경을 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신제품이 나온다고 봤을 때 위약금을 적게 물고 통신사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S S22 사전 예약해서 통신사 이동이 가능한 분들은 저와 똑같이 구입을 하시면 신형 휴대폰을 일 년에 한 번씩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대리점에서 구입을 하시면 안 되고요. 중고폰 반납 가입하시면 안 되고요. 선택약정을 했을 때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판매점이나 휴대폰 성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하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사전 예약은 최대한 여러 곳에 해주셔야 하고 개통 당일 지원을 많이 해주는 곳에서 최종 개통을 하면 됩니다. 통신사 이동해서 사전 예약 개통할 분들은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기기 변경으로 S S22 사전 예약할 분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자급제폰 구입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실 겁니다. 원하는 요금제 가입도 가능하고 엘티이 요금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유심기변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알뜰 요금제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유심기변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할인 많이 받을 수 있는 신용카드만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기기 변경은 판매점 휴대폰 성지업주분들에게 미안하지만 자급제폰 추천합니다. 쿠팡, 티몬, 십일 번가, 삼성닷컴 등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개인이 운영하는 사이트에서 구입을 하면 사기당할 확률이 높으니까 알려드린 곳을 통해 자급제폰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사전 예약을 하지 않아도 된다. 무조건 나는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다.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나 Z 플립 쓰리처럼 할부 원금 똥값에 구입하고 싶다. 그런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제가 실제 사용하는 휴대폰은 사전 예약을 하지 않고 구입을 하는데요. 출시하고 삼, 사 개월 정도가 지나면 지원 금액이 쭉 올라갑니다. 사전 예약 시 지급해주는 사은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할부 원금 적게 해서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현재 휴대폰 성지에 방문해 보면 에스 이십일, Z 플립 쓰리, Z 폴드 쓰리 할부 원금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무작정 기다리면 이 정도 할부 원금에 구입할 수 있겠구나, 그런 느낌이 확 올 겁니다. 천천히 구입해도 되는 분들 무조건 할부 원금이 뚝 떨어질 때까지 존버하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 구입 추천 휴대폰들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S 이십이, S 이십이 플러스, S 이십이 울트라 할부 원금이 너무너무 저렴할 때 그때 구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존버를 했기에 존버의 혜택을 받으셔야겠죠. 기다리시면 몇 개월 만에 할부 원금은 똥값이 될 겁니다. 서둘러 개통하고 싶은 분들은 약정폰은 통신사 이동으로, 기기 변경은 자급제폰으로 S 이십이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천천히 개통을 해도 된다. 대신 할부 원금이 저렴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존버를 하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구입 추천 영상을 보면서 타이밍을 잡으시면 됩니다. S 이십이 저렴하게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뻔한 방법이지만 그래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통해 알려드립니다. 십사 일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사전 예약해서 구입할 분들은 십사 일 땡 하면 바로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특히 S 이십이 울트라 구입할 분들은 알람 걸어 놓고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자급제폰 경우 조금만 늦어도 일 차 물량 종료될 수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휴대폰 가격, 통신 관련 궁금한 내용 있는 분들은 링크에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방문해서 자유 게시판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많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